충북 진천 도종 갤러리의 한 거장의 전시가 열렸습니다. 보리만을 그리며 50년을 걸어온 박영대 화백 이야기입니다. 그의 대표작 청맥과 황맥은 바람 속 생명과 고향의 그리움을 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신작은 완전히 다릅니다. 보리의 형상은 사라지고 생명의 원초적 에너지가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두꺼운 질감과 겹겹이 쌓인 선들은 시간과 생명의 흐름을 새기듯 강렬합니다. 녹색은 성장의 기쁨, 푸른색은 고요한 명상, 붉은색은 절정의 열정을 상징합니다. 박 화백은 여전히 말합니다. 아직도 열정은 식지 않았다. 좋은 작품을 끝까지 그리겠다고. 진정한 거장의 전성기는 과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작가의 열정을 함께 응원해주세요.